유나TV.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크릿쥬쥬 비즈 가방을 해볼 거예요. 그 지금부터 시작! Go go! 친구들 사랑해요.
자, 오늘 해볼 거는 자, 시크릿쥬쥬 글라스 비즈 가방이에요.
친구들, 내가 좋아하는 핑크야.
정말 예쁘죠? 자, 이걸로 목걸이도 만들고 펜던트가 있는 예쁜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구슬도 있고요. 펜던트도 있고 여기 글라스데코를 할 수 있는 물감도 있고요. 그리고 비즈 가방도 있어요. 자, 뒤에는 사용 방법이 있고요. 구성품도 있어요. 그럼 유나가 이걸로 예쁜 목걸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정말 예쁘죠?
아,
뭐가 들어있어요? 한번 설명해주자.
엄마, 쥬쥬.
응? 쥬쥬 있어?
친구들 이거 봐봐, 쥬쥬 있어요.
쥬쥬.
아, 하트 있다. 먹을 수 있는,
하트 비즈도 한번 친구도 보여줄게. 여기다 몇 개 좀 하트 비즈 줘보세요. 자, 이렇게 하트 비즈도 있고요. 빛나는 구슬 비즈. 우와. 자, 큰 구슬 비즈도 들어있고요. 자, 펜던트도 여러 모양의 펜던트가 있는데 어떤 모양이 있어요? 하트 모양하고 예쁜 모양. 와, 예쁘다. 정말
친구들, 만져봐요.
만져봐요. 보석이 달려있는 나비 모양의 리본 비즈. 시크릿쥬쥬 글라스 펜이에요. 글라스 펜으로 여기 펜던트에 색깔을 채워줄 거예요. 와, 멋지다. 주얼리 가방 예쁘다.
친구, 나 이거 한번 열어볼래. 아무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속에 이 비즈들을 넣는 건가 봐. 그치? 한번 친구들 보여줄게요. 예쁜 모양의 비즈 가방이에요. 정말 예뻐요.
어? 그거 콩순이 가방도 있는데.
오, 그래. 비슷하다, 그치?
응, 이거 리본도 달려.
오, 예쁘다. 그러면 우리 이제 펜던트에 글라스데코 해볼까요?
응. 응.
아, 그리고 빠졌다. 여기 이렇게 실이 있어요. 실에다가 목걸이에 구슬 달아줄 거예요. 이거. 알겠죠?
응.
자, 그러면 우리 어떤 모양을 데코를 해볼 거예요? 다 데코 해볼까요? 하나씩 다?
나는,
하트랑 이거 하트 한번 이제 글라스 데코 해볼게요.
먼저 릴리.
릴리 노란색.
응.
와우.
노란색의 글라스 데코에 채워주세요.
네.
<laughs>
친구들, 내가 옷을 사고 있어요.
오.
아! 나는 쥬쥬. 쥬쥬가 더 예뻐. 나는 이제 이거 할 거야.
자, 노란색은 이렇게 채워졌어요. 유나는 분홍색을 하고 있죠?
나도 보여줘.
핑크색도 채웠어요. <laughs> 그러면 보라색도 채워줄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네.
으아!
에?
아, 너무 많이 나왔어. 이거 봐. 하트랑 나비 모양의 펜던트에 이렇게 글라스 데코를 해줬어요. 이거는 이제 많이 말려야 돼. 오래 오래 말려서 말려야 딱딱해져요. 그럼 이거는 이제 말리고 우리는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자, 나비 펜던트는 가운데다가 해주고, 이 모양으로 해서 목걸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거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냠냠냠. 구슬 예쁘다. 진짜.
난 벌써 이거 했어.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게. 자, 이 정도까지 만들었어요. 우리 이제 더 만들어 볼게요.
많이.
많이. 찌링 찌링 찌리링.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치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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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의 이무보 멜로디를 타고 뒷둥이 뒷둥이 타고
자, 이렇게 예쁘게 비즈를 꽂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구슬 모양하고 별 모양의 비즈를 여기에 꽂아주세요. 정말 예뻐요. 유나 진짜 잘 꽂는다. 친구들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엄마랑 만들어 보니까 정말 재밌죠? 또 보세요.
The farmer in the dell. Hi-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나는 벌써 많이 했다고 이것 봐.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우와.
Hi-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
우와, 진짜 잘 낀다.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wife takes the child.
우와, 잘한다. 정말 예뻐요.
Hi-ho the dairy-o, the wife takes the child.
큰 구슬들도 만들어봐요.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child takes the nurse.
더 껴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 목걸이 차보면 정말 예쁘겠다.
Hi-ho the dairy-o, the child takes the nurse.
맞아, 아빠한테도 보여줘.
그치? 그래.
The nurse takes the cow, the nurse takes the cow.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정말 예뻐요. 예쁜 액세서리.
Hi-ho the dairy-o, the nurse takes the cow.
이거는 시크릿 쥬쥬가 하는 액세서리인가 봐.
The cow takes the dog, the cow
그치?
내가 예쁘게 됐지?
takes the dog.
엄마는 안 예뻐.
Hi-ho the dairy-o, the cow takes the dog.
<laughs> 유나가 더 예쁘게 했다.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나
그치?
The dog takes the cat, the dog takes the cat.
하트 했고 엄마 하트 안 했. 아, 여기 하트 하나 했.
응, 거기다.
나는 하트 엄청 많이 했어.
Hi-ho the dairy-o, the dog takes the cat. The cat takes the mouse, the cat takes the
이쪽도 했고 이쪽도 했고.
자, 들어봐.
mouse.
들어보세요. 이렇게 들어보세요.
Hi-ho the dairy-o, the cat takes the mouse.
와, 정말 예뻐요. 와, 예쁘다. 친구들 한번 여기 보세요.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mouse takes the cheese.
유나가 예쁜 목걸이를 완성했어요. 우리 그럼 묶은 다음에 한번 차볼까?
Hi-ho the dairy-o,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cheese stands alone, the cheese stands alone.
짜잔! 예쁜 목걸이 완성!
Hi-ho the dairy-o, the cheese stands alone. Hi-ho the dairy-o, the cheese stands alone.
어때요? 예쁜 목걸이 완성! 이야, 예쁘다! 시크릿쥬쥬 목걸이 완성했어요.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정말 예뻐요. 그러면 우리 여기 비즈 가방에는 우리 아까 만들어놨던 구슬 안 쓴 거 거기다 넣어놓을까요?
Hi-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봐.
Hi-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요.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wife takes the child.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우와, 예쁘다.
Hi-ho the dairy-o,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child takes the nurse.
와.
Hi-ho the dairy-o, the child takes the nurse.
<laughs> 정말 예뻐요.
친구들, 오늘은 시크릿쥬쥬 비즈 가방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The nurse takes the cow, the nurse takes the cow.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Hi-ho the dairy-o, the nurse takes the cow.
친구들 안녕!
The cow takes the dog, the cow takes the dog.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Hi-ho the dairy-o, the cow takes.
안녕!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